안녕하세요. 욕심없는 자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장찌를 만들기 전에 여러분들께 소개를 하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제가 구입하는 판매 업체를 소개 좀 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는 제가 뭐 어떤 금품이나 제공을 받지 않고 순수하게 제가 가는 낚시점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 드린데요. 이 영상에 앞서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 낚시업체 사장님들께 각각 동의를 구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리는 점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게요. 찌 돋보기가 있는데요. 찌 돋보기가 제가 여러 돋보기가 많이 있는데 이 찌를 만들다 보면은 이 찌가 되게 잘 들어가게 만드는 찌 돋보기가 있는데 어떤 찌 돋보기는 되게 어렵게 들어가는 찌 돋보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크기도 장단점이 있는데요. 이렇게 크기를 보시면 손가락 보시면 이렇게 보이시죠? 이 정도 크기입니다. 그래서 너무 크지도 않고 너무 작지도 않고, 그리고 이 찌 돋보기가 찌를 세웠을 때 특별하게 부담 없이 찌가 잘 올라오더라고요. 이 찌 돋보기를 구입한 데는 88 포천에 있는 88 낚시터입니다. 링크로 제가 전화번호를 올려 놓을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많이 구입하셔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거는 제가 요즘 주력 상품인데요. 노통찌입니다. 해동조구사 HDF에서 나오는 노통찌 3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노통찌 3호는 1호, 3호, 5호, 6호까지 있는데요. 이 3호는 보통 부력이 봉돌 12호, 45g 정도 나갑니다. 45g 정도 나가니까 부력 참고하셔서 이 찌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장찌를 만드신 분들이 많이 있으신데요. 제가 이벤트로 이 장찌를 드리려고 해도 택배회사가 1m 넘는 거는 받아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드리기가 참 어렵고요. 제가 뭐 낚시터에서 뵙거나 저를 알아보시는 분들 아니면은 제가 드리고 싶은 분들께 이 찌를 제가 만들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요거는 88 낚시점을 여기서 마무리 하겠고요. 제가 이게 두 가지 낚시점이 있죠. 그쵸? 두 가지 낚시점인데 도시어부와 인영낚시 목감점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낚시터를 한 개씩 소개를 시켜드리면은 이 전화번호도 나오는데요. 이게 사장님, 사모님 되게 착하십니다. 착하시고 사장님도 그렇지만 사모님이 장치 만드시는데 달인이십니다. 달인. 어느 거나 물어보셔도 여러분들이 대답을 다 해주시는데요.
너무나 잘 해주시고 저보다 더 많이 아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는 장점이 뭔가 하면은 1m, 1m 20짜리가 아주 튼튼한 몸통 뼈대가 있습니다. 뼈대가. 그래서 제가 예전에 1m나 1m 10, 1m 20, 1m 30, 1m 40까지 사용해 봤는데, 저는 요즘 들어와서 1m나 1m 20 아주 강한 그 뼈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구입을 하시면 되겠고요. 참고로 저는 여기서 이제 직접 가서 영상이 찍은 것이 있는데, 이 영상 끝난 이후로 여러분들께 이어서 편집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서 전화하셔가지고 찌 만드는 모든 재료 문의는 도시어부 낚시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인형 낚시입니다. 인형 낚시는 여기에 사장님, 사모님도 되게 친절하신데요. 여기의 특징은 뭔가 하면은 인터넷보다 더 싼 것 같아요. 인터넷보다 100원, 200원, 300원이라도 더 싸고요. 일반 떡밥도 제가 이벤트 할 때 여기서 전적으로 여기서 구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시면은 3만원 이상은 제가 알고 있기로는 택배가 무료인 걸로 알고 있고요. 이거 정확한 건 아니지만 나중에 추가적으로 제가 확인해서 한번 올려볼게요. 올려보고, 여기에는 일반 다른 데보다 싸고 떡밥이 정말 쌉니다. 다른 분들보다 싸니까 여러분들 많이 이용해 주세요. 여러분들께 이렇게 제가 이렇게 낚시점을 올려드린 이유는 이분들이 좀 모든 분들이 좀 장사가 잘 돼서 이렇게 해서 좀 잘 됐으면 좋겠고요. 이 찌를 제가 만드는 데 있어서 찌나 떡밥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여기가 떡밥이 제가 산전수전 다 겪은 곳을 제가 여러분들께 좋은 데를 소개시켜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도시어부 낚시에서 가서 제가 직접 촬영한 게 있는데요. 그 영상을 이후로 제가 이어서 연결해서 보내드릴게요. 요 영상은 제가 너무나 좋아가지고 잉어가 너무나 이쁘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쁘게 있어가지고 제가 액자로도 지금 보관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자기가 마음에 드는 건 액자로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어서 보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참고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은 잉어 낚시의 최고의 떡밥이라고 생각하는 아라구이가 있는데요. 이 아라구이 한국 총판이 있습니다. 한국 총판에서는 품질이 속이지 않고 좋은 그대로 정품만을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그게 다솔 낚시 할인마트입니다. 다솔 낚시 할인마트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솔마트 연락처도 제가 링크에서 밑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초반에 막 당기는 거야. 한 번 당겼다가 1년 파는 거야, 우리.
가위, 야, 다른 가위 없니?
하던 대로 해야지.
가위가 많다.
왜 다 그걸 갖다가
응?
가위.
아유?
일단 지금 뭘로 다른 걸로
아니, 그게 다 없지.
성공되면 찌를 딴 거로 쓸까?
제자리에도